영상의 색상을 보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소스 영상 불러오기 위해서 컨트롤 I 키를 누르시고요. 소스 영상을 선택하고 가져오게 합니다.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패널을 열도록 할게요. 윈도우 메뉴에서 Lumetri Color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Lumetri Color 패널이 열리는데요. 꺽쇠를 클릭 클릭하기를 반복을 해서 마음에 드는 색상 보정 목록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색상 목록을 찾았으면 썸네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프로그램 모니터에 바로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preset에서 마음에 드는 목록이 없다면 그 하단에 있는 커브 섹션을 클릭해서 옵션을 열어주세요. 이제 커브로 영상의 색상을 조절할 것인데요. Adjustment Layer를 만들고 조절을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패널 하단에 있는 New Item 클릭하시고요. Adjustment Layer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OK 버튼을 클릭해서 Adjustment Layer가 생성이 되었으면 트랙 2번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영상의 색상을 조절할 위치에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Adjustment Layer가 있는 하단 부분만 영상의 색상이 조절이 됩니다. Indicator를 Adjustment 범위 안에 갖다 놓으시고요. Adjustment Layer를 클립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Lumetri Color에서 사선을 왼쪽 상단과 하단 대각 방향으로 드래그 해가면서 프로그램 모니터를 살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djustment Layer 하단 부분만 영상의 색상이 바뀌게 됩니다. Indicator를 Adjustment Layer 클립 영역 바깥쪽으로 가지고 가볼까요?
원본 영상을 현재 보고 있는 거고요. Adjustment Layer 범위 안으로 들어가면 보정이 된 영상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다른 부분의 영상을 보정을 하고 싶다면 만들어진 Adjustment Layer를 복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Alt키 누르고요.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해주시면 이 부분의 영상도 보정이 되게 됩니다. Indicator를 그 범위 안에 가지고 가볼까요?